손실거래 두려워하지 말고 도전하라. 삼원 금천비록. 상당히 공격적으로 들리는 이 말은 거래의 속성을 잘 표현하고 있다. 시장에서의 거래에는 항상 위험이 따른다. 이를 두려워만 한다면 결코 투자에 나설 수 없다. 위험을 감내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투자자가 될 수 없다. 이는 주식 투자의 특성과도 연관되어 있다. 주식 투자는 이익도 크지만 손실의 가능성도 크다. 원금 손실의 위험이 있기 때문에 금융기관에서 제공하는 투자 성향 구분에서도 위험을 감수할 수 있는 성향 이상부터 주식 투자가 가능하다. 주식 투자는 기본적으로 위험을 동반하는 것이기 때문에 위험을 무릅쓴 사람만이 이익을 얻을 수 있다. 위험을 예상하고 이를 기꺼이 받아들여야 한다는 점에서 주식 투자는 마치 사업과도 같다. 고위험 고수익이 주식 투자의 속성이다. 그렇기 때문에 주식 투자에 나서는 투자자라면 이러한 특성을 이해하고 마음으로 받아들여야 한다. 하지만 이 책을 읽을 정도로 마음을 먹었다면 물러서기보다 도전하길 바란다. 금융투자에서는 안전하게 투자한다는 생각이 더 위험하다. 공격적으로 투자할 때 수익도 나고 오히려 더 안전하다. 세상 어디에도 안전하게 큰 수익을 내는 투자 상품은 없다. 특히 주식 투자는 리스크와 수익률은 불가분의 관계다 라는 사실을 이해하는 것에서부터 출발한다. 따라서 현명한 투자자라면 주가가 편안한 자리보다는 공포스럽고 힘든 자리를 과감하게 공략할 수 있어야 한다. 오늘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다음에 더 유익한 이야기로 돌아올게요.